가슴 안에 살 있잖아요. 자, 가슴 안에 살.
네.
걔만 싹 보내보세요. 이렇게 올립니다. 속살만 올리세요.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자, 이제는 넘겨놓고 속살만 좀 올릴게요. 팔 따라서 속살이 왔다 갔다 하는 건 뭐냐면 이게 조이는 거죠. 이게 조이는 거. 겨드랑이 조이는 거 이게. 자, 그러면 어떻게 조이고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돼요? 속살이 움직이죠. 그죠? 맞습니까? 여기 딱 조이고 왔다 갔다 해보세요.
네.
그러면 속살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죠?
네.
자, 그러면 그래서 속살을 풀면 보세요. 이게 저절로 붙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프로들도 어떻게 해요? 요거를 풀면 굳이 붙일 필요 없잖아요. 이게 불편하게. 그래서 속살을 풀면 보세요. 이게 저절로 붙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프로들도 어떻게 해요? 요거를 풀면 굳이 붙일 필요 없잖아요. 이게 불편하게. 그 가슴 안에 살 있잖아요. 자, 가슴 안에 살.
네.
걔만 싹 보내보세요. 이렇게 올립니다. 속살만 올리세요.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자, 이제는 넘겨놓고 속살만 좀 올릴게요. 팔 따라서 속살이 왔다 갔다 하는 건 뭐냐면 이게 조이는 거죠. 이게 조이는 거. 겨드랑이 조이는 거 이게. 자, 그러면 어떻게 조이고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돼요? 속살이 움직이죠. 그죠? 맞습니까? 여기 딱 조이고 왔다 갔다 해보세요.
네.
그러면 속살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죠?
네.
자, 그러면 그래서 속살을 풀면 보세요. 이게 저절로 붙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프로들도 어떻게 해요? 요거를 풀면 굳이 붙일 필요 없잖아요. 이게 불편하게. 그래서 속살을 풀면 보세요. 이게 저절로 붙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프로들도 어떻게 해요? 요거를 풀면 굳이 붙일 필요 없잖아요. 이게 불편하게.